안녕하세요. 천지신당 하정보살입니다. 오늘은 1969년 기유생 닭띠분들의 2022년 운세 중 인생 굴곡과 실패수를 줄이기 위한 2022년 임인년에 반드시 해야 할 일 또는 하면 좋은 일 7가지에 대해서 해당되시는 분들을 음력 월 기준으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리는 내용은 시기적으로 2022년에 하면 좋은 일이나 더 늦기 전에 2022년에 반드시 해야 할 일을 정리한 것이기 때문에 특히 인생 실패수가 많았거나 뭔가 풀릴 듯 풀리지 않는 분들 또는 현재 경제적이나 심리적으로 힘드신 분들, 마지막으로 실패와 성공의 반복으로 이제는 안정을 취하고 싶은 분들은 오늘 영상의 내용을 한 번쯤 진지하게 생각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는 않으실 것 같습니다. 또한 중복으로 적용이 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끝까지 시청을 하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69년생 분들의 운세 중 2022년에 반드시 해야 할 일 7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어린 영가의 혼을 달래고 천도를 해야 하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1월, 5월, 11월생 분들입니다. 한이 많은 조상님들 중에 어린 영가의 경우에는 아마도 가장 억울한 죽음일 수 있겠지만 어린 영혼 스스로는 죽음에 대한 한조차도 모르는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죽은 뒤 스스로 업을 닦을 수도 없기 때문에 천도되지 못하고 구천에 떠도는 경우가 가장 많습니다. 그렇다고 어린 영가가 가족들이나 후손들에게 해코지하는 것은 아니지만 한 가전 한 가문의 입장에서 천도되지 못하고 구천에 남아있는 조상님들이 많이 계실수록 집안이 몰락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나 이렇게 구천에 계시는 한 많은 조상님들이 많을 경우 본인 운기의 흐름이 막히는 시기나 시기적으로 좋지 않은 운때가 찾아오면 조상님들의 조상 원력이 작용하기 힘이 들고 반대로 좋은 운때가 찾아와도 조상운, 조상덕을 볼 수 없기 때문에 인생의 굴곡이 많고 인생 실패수가 많을 수밖에 없습니다. 첫 번째 해당되시는 분들은 2022년엔 어린 영가의 영혼을 달래고 천도를 해야 하는 시기라는 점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시기적으로 방생, 방목을 하면 좋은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2월, 5월, 9월생 분들입니다. 지금 말씀드리는 분들은 방생, 방목의 목적과 시기적인 부분이 있기 때문에 2022년은 혼자 하시는 것보다는 저희 쪽 제자분을 통해서 절차대로 방생, 방목을 하시는 것이 부정을 방지하고 목적에 맞게 진행할 수 있기 때문에 제자분을 통한 방생, 방목을 고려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방생, 방목에 대해서는 일반인 분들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더욱더 복잡하고 심오한 뜻이 있기 때문에 오늘 영상에서 자세한 설명을 드리기는 어렵지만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한국 전통신앙에서 말씀드리시는 상계신, 하늘의 신과 연관된 부분이 있다라는 정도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세 번째는 터부정을 없애고 터 합의를 하시면 좋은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3월, 8월, 10월생 분들입니다. 앞에서도 말씀을 드렸듯이 인생 굴곡이 많고 실패수가 끊이지 않았던 분들이나 될 듯 될 듯 하면서 안 풀리는 분들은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겠지만 2022년에 반드시 터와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 신경을 쓰셔야 하는 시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역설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지금 말씀드린 분들은 사업장 터나 집터의 터부정이 생기기 쉬운 시기이면서 터부정이 생겼을 경우 또다시 인생 실패수가 많아지고 심한 굴곡과 난관을 겪을 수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반드시 터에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 고민을 많이 하셔야 하는 분들이라고 보셔야 되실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시기에도 터부정을 잘 잡고 터와 합의를 잘 받으신다면 역으로 터운을 받을 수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지금 말씀드린 분들은 2022년에 무엇보다도 터와 관련된 부분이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번째는 초발원, 대리정성이라도 해야 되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3월, 7월, 12월생 분들입니다. 인생을 살면서 절박한 순간이 오면 많은 분들께서 타 종교보다는 한국 전통신앙에 의지하고 한국 전통신앙을 통해서 인생의 많은 어려움을 극복하고 헤쳐나가시는 것 또한 사실입니다. 네 번째에 해당되는 내용은 경제적인 상황 또는 타인의 시선 등의 여러 가지 개인적인 이유로 한국 전통신앙에 대한 신의 원려, 신의 도움을 받고 싶어도 받지 못하고 계신 분들 중 첫 단추에 해당되는 초발원, 대리정성이라도 2022년에 해야 되는 분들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자면 한국 전통신앙에서는 신에 대한 형식도 중요하겠지만 그 시작은 본인의 정성이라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다섯 번째는 조상 제사를 지내시거나 본향 정성을 드려야 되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2월, 8월, 10월생 분들입니다. 오늘 말씀드리는 내용의 핵심은 조상님들을 잊지 않으셔야 한다는 것인데요. 조상님 제사의 경우 오랫동안 제사를 지내지 않는 분들의 경우 가급적이면 형식을 갖춰서 지내시는 것이 고려해 보셔야 하실 것 같습니다. 본향 정성의 경우 조금 다른 의미가 있기 때문에 저희 쪽 제자분과 의논하셔서 본향 정성을 들여 보시는 것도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사실 저희 쪽 제자분들 역시 제갓집 손님들의 본향 정성에 대해서는 그 방법과 절차를 모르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염려되는 부분도 있지만 그래도 한 번쯤은 이러한 방법과 절차를 아시는 제자분을 찾아보시는 것도 정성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참고로 다섯 번째에 해당되는 분들은 2022년에 조상운 조상덕을 볼 수 있는 시기에 해당되는 분들이기 때문에 조상대우 조상님께 정성을 들이시라고 말씀을 드린다는 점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섯 번째는 홍수마귀, 삼재풀이 등의 액마귀를 하시는 것이 좋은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5월, 9월, 11월생 분들입니다. 액마귀라는 것은 횡액, 수액, 삼재 등과 같이 한 해에 있을 좋지 않은 일들에 대해 미연에 방지하고 부정을 걷어내는 절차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옛말에 소 잃고 외양간 고친다라는 말이 있듯이 여섯 번째 해당되시는 분들은 소 잃고 외양간 고치려고 생각하지 마시고 2022년에 정월에는 액마귀를 하시는 것이 현명하실 것 같습니다. 참고로 정월의 액마귀는 한 해에 생길 수 있는 좋지 않은 일들에 대해서 50% 이상은 비껴가고 피해갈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일곱 번째는 빙의 예방 또는 퇴마를 해야 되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1월, 2월, 10월생 분들입니다. 우선 빙의를 모르시는 분들은 없을 것으로 보고 빙의에 대한 설명을 따로 드리지 않겠습니다. 사실 빙의가 무서운 것은 빙의의 정도에 따라서 달라지기는 하겠지만 본인 스스로는 빙의가 되었다고 절대로 생각하지 못하기 때문에 빙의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는 빙의가 되었는지 또는 빙의 퇴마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본인보다도 주변 분들의 도움이 있어야 그 시작을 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일곱 번째에 해당되는 분들은 2022년에 빙의에 걸릴 확률이 높은 시기이거나 이미 빙의로 인해서 인생 굴곡, 인생 실패수, 사람과의 갈등, 우울증, 공황장애 등 겪고 계신 분들이기 때문에 2022년에 반드시 빙의 예방법이나 빙의 퇴마를 하셔야 하는 분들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다만 오늘 일곱 번째에 해당되는 분들이라도 오늘 말씀드리는 부분은 생년과 생월만으로 신점풀이를 한 것이기 때문에 전체 사주에 따라서 제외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69년생 닭띠분들의 운세 중 2022년에 반드시 해야 할 일 7가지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만 오늘 말씀드리는 내용은 개인의 전체 사주가 아니라 생년과 생월만으로 신점풀이를 해드렸기 때문에 전체 사주로 인해 운세가 변동될 수 있다는 점과 개인의 상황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은 다소 어렵고 심오할 수 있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일반인 분들이 이해하기 쉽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오늘 영상을 보시고 특정 부분에 대해서 본인이 해당된다고 하시더라도 오해 없이 참고하는 수준에서 영상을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2022년에는 69년생 분들께서 좋지 않은 일들은 비켜가시고 좋은 일들만 가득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